안녕하십니까, 상훈입니다. 지금 오늘은 00시 37분입니다. 무엇 때문에 카메라를 켰냐? 엘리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겸 저의 다시 해야겠다. 안녕. 엘리즈 안녕. 오늘은 1월 20일 00시 38분입니다. 무엇 때문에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방에서 켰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도 전하고 데뷔 일주일차 소감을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우선 지금 벌써 데뷔가 일주일차가 되었는데 믿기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속전속결로 지나갔고 많은 엘리즈 분들을 만나게 되었고 만날 수 있었고 좋은 무대를 남겼을까? 남긴 걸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 걸까? 내가 잘 해드린 걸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되짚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전날에는 피팅을 보고 있었을 겁니다. 그때는 되게 모든 게 마냥 실감이 나지 않았고 그냥 빨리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것들을 빨리 여러분께 안겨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고 내가 데뷔를 한다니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무슨 감정이 들었다기보다 내가? 드디어? 약간 이런 느낌? 묘한 기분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이제 진짜 프로의 세계, 그리고 이제 진짜 가수 그런 세계에 내가 진입을 하게 되었구나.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마음 단단히 먹고 정말 굳게 나아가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던 딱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많이 바빴어서 저의 생각에 대해서 정리할 시간이 솔직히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많은 생각들이 후두두 쏟아져 올 때도 있지만 내가 그 생각들을 정리를 하고 내 머릿속에서 다 잡고 요약하고 그럴 시간이 사실 충분하지 않았어서 되게 마냥 마음이 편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너무너무 이제 행복한 순간이고 지금 이 시점이 실제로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어떤 일이 더 펼쳐질지에 대해서 너무 기대되고 설레고 그냥 늘 엘리즈들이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엘리즈들 웃음 짓게 만들고 싶고 하고 싶지만 마음 한켠으로는 마냥 마음이 편하지는 않은 기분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것 같고 차근차근 경험들을 많이 해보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마음이 정리가 되고 내 생각이 잘 정돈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엘리즈 여러분께 좋은 무대, 좋은 노래, 힘이 될 수 있는 원동력, 그것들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바쁘고 정신없더라도 늘 엘리즈들 마음에 새기고 나아가야겠죠. 그게 RD1의 숙명이고 저의 숙명이고 많은 사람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좋은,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체력이 쉽지 않더라도 최대한 긍정적인 생각도 많이 하고 엘리즈들 생각하면서 이겨내보겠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뭐 무슨 힘듦이든 무슨 어려움이든 금방 지나가지 않을까, 체감이라도 그런 생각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엘리즈들한테 되게 감사하고 고마웠던 점은 정말 우리를 애정하시는구나, 정말 우리를 좋아하고 사랑해주시는구나를 되게 많이 느꼈습니다. 원래도 느끼고 있었지만 이제 데뷔하고 음방도 돌고 팬사인회도 하고 엘리즈들이랑 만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좀 전보다는 더 많아지고 있고 많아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그런 순간들을 통해서 엘리즈들이 얼마나 우리를 소중하게 생각해주시고 아껴주시는지 잘 느껴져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마냥 감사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보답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하루하루 성장한 우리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그로 인해 엘리즈들이 어떻게 힘을 냈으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즈들한테 모두 너무 고맙고 우리도 너무 애정하고 아끼고 사랑하는 것 같아요. 엘리즈. 제 스스로에게 아쉬운 점이 있다면 무대 퀄리티를 좀 더 높여야겠다. 그리고 실수를 만들지 말아야겠다. 무엇이든 그것이 뭐 마이크 문제든 인이어 문제든 나의 춤의 문제든 나의 보컬의 문제든 나의 표정 표현의 문제든 엘리즈들 앞에서의 모습 모든 것까지 다 더 개선했으면 좋겠다고 제 스스로 제 자신에게 피드백을 주고 싶습니다. 물론 엘리즈들은 착해가지고 너무 잘하고 있다고, 너무 멋있다고 해주실 거를 알고 있지만 더 성장하고 싶기 때문에 더 나은 사람, 더 멋진 사람, 더 좋은 사람, 더 느낌 좋은 그런 사람으로 되고 싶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더 연구하고 더 발전하는 게 저의 이번 앨범의 가장 큰 중요 포인트이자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는 부끄럽지만 제 스스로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어서 이번 첫 주 한 주 동안 그런 부분들을 차차 개선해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저희도 엘리즈 분들을 위해서 늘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있으니 엘리즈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서포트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아끼는 마음 꼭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일 중요한 촬영이 있고 또 내일 새벽에는 사녹이 있습니다. 또 엘리즈들 앞에서 무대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기쁘고요. 저는 어여 카메라를 끄고 푹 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틈틈이 컨디션을 꼭 챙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엘리즈. Good night. 잘 자. 너 잘 자.